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초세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은 식물 이름이 생소한 시청자님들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 냉이와 비슷한 지칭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냉이보다는 훨씬 크고 우람하게 생겼습니다. 흔히 우리는 냉이는 나물로 즐겨 먹는데 큼지막한 지칭개는 왠지 생소하고 나물로 사용하기엔 깨름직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로부터 나물로도 사용을 하지만 약재로 쓰여왔습니다. 특히 최근 연구 결과 풍부한 항암물질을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한 식물입니다. 어쩌면 앞으로 지칭개도 재배 유망 종목에 포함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부터 겨울이 끝나기 전까지 지칭개 캐는 시기입니다. 물론 냉이도 함께 캐시면 좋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냉이, 꽃다지, 고들빼기, 달맞이 얼굴도 나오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쉽게 민들레는 낯가림이 심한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지칭개는 국화과의 두해살이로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 잎이 바짝 땅바닥에 붙으면서 봄까지 지내다가 금방 줄기가 나와 곧게 서고 높이가 60에서 70cm까지 자라며 꽃은 5월에서 7월에 줄기에서 여럿이 분화되어 자주색으로 핍니다. 꽃은 언덕 같은 데서 잎이 전혀 다른 조뱅이하고 흡사합니다. 중약대전에서 지칭개는 열을 내리고 해독하며 부기를 가라앉히고 어혈을 없애고 치루, 옹종, 유방염, 임파선염, 외상골절을 치료한다. 지칭개는 최근 놀라운 연구 결과 항암식물로 세르키테르펜 락톤 계열의 헤미스테신 성분이 암에 대한 항암 효과가 좋으며 항균, 혈당 강화, 당뇨 환자들에게 솔깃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지칭개 성분 플라보노이드는 항균, 살균 작용과 콜레스테롤 저하, 항바이러스, 항산화 작용이 있으므로 간기능 향상과 외상으로 사용할 때 출혈, 골절상에는 지칭개 잎과 뿌리를 짓지어 붙으면 좋습니다. 치료 증상에는 따린 물로 환부에 세척하면 됩니다.
잎과 뿌리는 여름과 가을에 채취하여 건조 후 따려서 복용하면 됩니다. 지칭개는 지금 뿌리채 캐어 나물로 사용하고 꽃이 필 때 지상부와 뿌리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지칭개 뿌리는 냉이맛과 같이 약간 달고 쌉쌀하지만 질감이 좋아 나물로도 참 좋습니다. 쓴맛이 있기 때문에 식용할 때 찬물에 담구어 두면 적당하게 쓴맛이 제거되며 무쳐 먹거나 튀겨 먹고 비빔밥, 된장국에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뿌리는 워낙 튼실하여 세척 후 생으로 먹거나 김치나 장아찌로 만들어 드시면 되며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어 데쳐 초장에 찍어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이 난다고 합니다. 지금 들판에 호미와 장바구니를 들고 산책 삼아 들판이나 한적한 밭에 나가 보시면 우리가 나물로 가져올 게 참 많습니다. 내일부터는 따뜻하다고 하니 주말에 가족끼리 나들이 삼아 운동 삼아 흙냄새 맡으며 다녀오심이 어떨런지요. 무엇이든지 시작이 어렵지 한번 경험을 해보면 그 다음부터는 나름 쏠쏠한 재미가 만끽하실 겁니다. 오늘은 지칭개 약재로 항암과 당뇨, 간기능 향상, 해독, 나물로도 인기가 좋은 지칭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